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어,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어, 묵상할 말씀은 룻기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함께 같이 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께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 말씀으로 같이 묵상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큐티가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큐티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갖는 더 친해지는 그런 시간을 어, 갖는 것을 갖기 위해서 하는 것을 큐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굉장히 성경을 꼼꼼하게 보고 그렇게 큐티를 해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그렇게 열심히 어, 꼼꼼하게 성경을 연구하고 뭐 이런 자세도 좋지만 그냥 가볍게 하나님과 친해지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보는 그런 시간들도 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뭐 이렇게 꼼꼼하게 분석하지는 않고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냥 느껴지는 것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절대 제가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함께 말씀을 어, 느끼면서 그렇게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봤을 때 이 룻이 보아스에게 많은 호의를 받고 참 많은 은혜를 받은 그런 어, 하루를 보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보아스와 룻의 관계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룻은 오늘 평소와 똑같이 일을 하다가 보아스를 만난 이후에 굉장히 특별한 하루를 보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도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이제 이, 이야기를 하죠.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나와 함께 이 식탁 자리에 같이 와서 어, 함께 나누자라고 초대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룻은 어, 이 일꾼들 사이에, 그 보아스의 그 가족들 사이에 낄 수 없는 그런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보아스가 호의를 베풀어서 우리의 이 식사 자리에 함께 와서 같이 나누자라고 그렇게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룻이 와서 같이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룻이 그렇게 볶은 곡식을 나누어 주고 어, 먹게 하니까 배불리 먹고, 네, 십사 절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아주 먹고 충분할 정도로 먹고 막 남길 정도로 그렇게 어, 식사를 같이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죠. 룻이 이제 다시 일을 하러 나갔을 때 어, 보아스는 자기 소년들에게, 일꾼들에게 명령을 해서 룻이 곡식을 줍는 것을 어, 보면서 뭐 책망하지 말고 또 이 룻을 위해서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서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해라 라고 그렇게 또 명령을 하죠. 그래서 어, 룻이 굉장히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은 어, 곡식 다발을 곡식 다발에서 이렇게 뽑아서 이삭을 어, 남겨준 그런 호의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 십칠 절을 보면 어, 룻이 이제 저녁까지 줍고 나서 보니까 그 보리가 한 에바쯤 된대요. 한 에바. 어, 제가 네이버에서 에바를 검색해 봤더니 청소년들의 은어, 오바를 변형한 말이라고 에바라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자료를 찾아봤더니 한 에바는 약 이십이 리터 정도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십이 리터 정도, 그러니까 성인 남자가 십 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루 동안 거둘 수 있는 양이 이십이 리터 정도 됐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거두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보아스가 호의를 보-, 베풀어서 룻이 하루 동안 굉장히 많은 곡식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날 룻이 하고 있었던 일은 무엇이었나요? 십칠 절 보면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룻은 똑같은 하루를 살았어요. 그쵸? 저녁까지 계속해서 남의 밭에 가서 이 곡식을 줍는 일을 저녁까지 동일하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날은 굉장히 특별한 하루로 이 룻에게는 느껴졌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것을 보고 이렇게 굉장히 많은 곡식을 얻었기 때문에 시어머니도 이 나오미조차도 굉장히 놀랍게 되죠. 놀라, 놀라게 되죠. 그래서 어, 나, 나오미가 룻에게 묻습니다. 오늘 도대체 이렇게 많은 양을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하루 만에 거둘 수 있는 양이 아닌데 도대체 어디서 어, 일을 했길래 이렇게 많은 양을 거두게 되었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라고 나오미에게 알려주죠.
보아스의 밭에서 일했습니다. 내가 오늘 함께 했던 사람은 보아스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내게 주어진 하루가 어떤 모양이냐 보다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굉장히 특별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할 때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참 특별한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 이렇게 간단하게 나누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고백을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네. 익숙한 듯 전혀 새로운 날, 설레는 기대감에 걸음을 떼본다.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나. 아무 일도 없는 ordinary day, 꿈이 이뤄지는 서프라이즈 데이, 그 속에서 디딘 사랑의 발걸음 위로 행복을 피우지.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네. 익숙한 듯 전혀 새로운 날, 설레는 기대감에 걸음을 떼본다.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나. 아무 일도 없는 ordinary day, 꿈이 이뤄지는 서프라이즈 데이, 그 속에서 디딘 사랑의 발걸음 위로 행복을 피우지. 아무 일도 없는 ordinary day, 꿈이 이뤄지는 서프라이즈 데이, 그 속에서 디딘 사랑의 발걸음 위로 행복을 피우지.
돌아보니 나도 꽤 먼 길을 왔구나. 이 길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도 주와 함께 걷는 이 하루가 이 길 끝에서 날 아마도 웃게 하겠지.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네. 익숙한 듯 전혀 새로운 날, 설레는 기대감에 걸음을 떼본다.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나.